이제 약간 이렇게 띄워줘야 되겠죠? 약간 요게 소고를 든 모습입니다. 약간 그 약간 요렇게 어, 왼손잡이세요?
예.
어, 어, 오케이. 어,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오, 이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무대 인사를 배우겠습니다. 엄지 앞발을 이렇게 사람 인자를 만들어 주세요. 사람 인자. 사람 인자. 한쪽 발, 그 왼쪽 뒤꿈치 복숭아뼈에다가 오른발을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럼 사람 인자 모양이 되죠. 네, 사람 인자 모양이 됩니다. 약간 살짝 벌려서 하세요. 왜냐하면 딱 붙이면 힘이 빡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약간 살짝 벌려서 편하게 사람 인자를 그려주시는 겁니다. 이 사람 인자를 그리는 의미가 있어요. 어, 사람 인자가 서로 기대고 의지하고 협동심을, 어, 선소리 산타령은 단체 종목이라 협동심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협심이라 그러죠. 사람과 사람이 기대서 협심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으뜸인 게 사람이고요. 나의 존재도 중요하지만 타인의 존재도 중요하다. 그래서 사람을 존중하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째는 협동이에요. 협동, 협심. 사람과 사람이 모여서 협심을 하는 그 의미를 뜻하는 거고, 두, 두 가지, 두 번째는 사람을 존중한다. 존중하는 의미로 이렇게 사람 인자 모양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소고를 앞에다 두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인사예요. 무대 인사. 저를 한번 먼저 봐주세요. 다섯 하면 멈춥니다. 잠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 구호를 마치지 않아도 똑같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다섯이면 잠깐 멈춰야 돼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지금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시면 그 물론 이제 그 많이 숙이느냐에 안 숙이느냐의 차이지만 거의 구십 도로 숙여야 되는 거예요. 무대 인사는 그냥 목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그대로 가서 이렇게 숙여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요 정도 숙여줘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구십 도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에 계시는 분들은 보시고 계시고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만 시작. 하나, 둘, 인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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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삑사리 났어, 삑사리 났어. 자, 소고 앞에다 놓고. 자, 전인석 씨, 소고 앞으로. 자, 인석 씨 얼굴 잘생기셨네요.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호를 굳이 말하지 않아도 거의 일사정연하게 인사가 되는 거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계시는 분들이 오른쪽에 계시는 분들에게 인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자, 어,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소고를 무대 인사를 했어요. 무대 인사를 했는데, 자, 이제 좌우세예요. 좌우세. 자, 모든 소리를 기본을 시작할 때는 오른쪽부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 이거예요. 에 이거죠. 시작. 에 그렇죠. 여기서 멈춰야 돼. 에 여기까지는 칠 때까지는 에, 에, 에야 이렇게 가는 거예요. 다시 시작. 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그 각자 오른쪽 왼쪽을 잘 구분하세요. 제가 이렇게 중간에 있으니까. 자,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